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어, 이 문제 엔잡에서 질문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업로드되는 시점이 조금 늦은 새벽일 것 같은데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요즘에 질문도 그렇고 그리고 어, 정보처리 산업기사 기출해설 강의를 촬영을 하고 있느냐고 다 늦어지고 있어요. 퇴근 시간도 늦어지고 잠자는 시간도 늦어지고 계속 늦어지고 있어서 음, 좀 새벽에 어, 시간이 조금 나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중 포인터와 관련된 문제인데 여기서 요거를 질문을 주셨어요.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이 뭐냐 도대체. 요것만 보면은 못 풀어요. 이거 어떻게 풀어? 못 푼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냐? 하나씩 하나씩 뜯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뜯어야 된다. 자, 지금 일단은 여기 메인 함수부터 시작해가지고 곱하기 에이알알 삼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 일단 이거 보지 말고 요거 그냥 요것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알알 삼이다. 우리가 에이알알이라고 하는 그런 배열을 만들어 놨고 세 개의 공간, 영 번 인덱스, 일 번 인덱스, 이 번 인덱스. 자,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거죠. 지금 여기에서 그냥 요거 곱하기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리고 여기다가 초기값으로 일, 뭐 삼, 오, 자, 이런 식으로 초기값을 지정을 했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일 들어갈 거고 여기 삼 들어갈 거고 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예요. 기본적인 배열에 대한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시작하는 위치를 백 번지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에이알알은 백이라고 하는 그런 주소값을 갖는다라고 했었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출력을 할 때 만약에 에이알알을 그냥 출력한다라고 하게 되면 얘는 백 번지라는 걸 출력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에이알알 플러스 일을 하게 되면 얘 같은 경우에는 백에다가 일을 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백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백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이알알에 플러스 이를 하게 되면 얘는 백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 에이알알의 값이다. 이게 일 차원 배열일 때예요. 이 차원 배열 같은 경우에 행대표 주소를 참조하게 되는 거고 일 차원 배열이에요. 에이알알의 값이다 라고 하게 되면 백 번지의 값 몇이죠? 일이죠. 그래서 일 값을 이렇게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에이알알 플러스 일의 값 했단 말이에요. 에이알알 플러스 일을 먼저 하라고 그랬으니까 백에다 일 더해가지고 백일 되는 거죠. 백일의 값이라고 그랬으니까 백, 백일 번지가 뭐예요? 삼이란 말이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곱하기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백이 번지의 값이 되는 거니까 백, 백일, 백이 번지가 뭐죠? 오. 자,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다. 그럼 요거를 인덱스를 사용해가지고 일 차원 배열이니까 인덱스를 사용해가지고 에이알알에, 에이알알에 영 번 인덱스에 있는 값이다. 그럼 영 번 인덱스에 뭐 들어가 있어요? 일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일 출력할 거고 에이알알에 여기에 플러스 일, 일 번 인덱스. 그럼 일 번 인덱스에 있는 값 삼을 출력할 거잖아요. 에이알알에 이 번 인덱스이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인덱스에 있는 값 오를 출력하겠죠. 여기서 요렇게 사용을 하나, 여기서 요렇게 사용을 하나 똑같다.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ampersand를 붙였어요. 다 ampersand를 붙이게 되면은 해당하는 요소, 이 영 번 인덱스의 주소값이잖아요. 주소값.
백 번지가 되는 거죠. ARR 일 번 인덱스 같은 경우 여기가 되는 거고 백, 백일 되는 거죠. 그럼 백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ampersand를 붙이게 되면은 이 번 인덱스의 주소값 백이가 되는 거죠. 물론, 물론 여기가 백이면은 여기가 백사가 되고 여기가 백팔이 되고 저도 알아요. 저도 아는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 사씩 더해버리게 되면은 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구조체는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그냥 일씩 이렇게 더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 주소값을 써라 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는 사씩 더해주는 거지만은 그냥 주소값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더하기 빼기 해가지고 이렇게 그 공간의 값을 나타낼 때는 백, 백일, 백이 이렇게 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정신건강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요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ARR 요거 빼고 일단 에이알알의 세 개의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에이알알이라고 이렇게 있고 여기 세 개의 공간, 영 번 인덱스, 일 번 인덱스, 이 번 인덱스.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위치의 주소값을 백 번지라고 가정을 했을 때 ARR 같은 경우에는 백 번지 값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앞에 뭐가 붙었냐면은 곱하기가 붙었어요. 곱하기가 붙었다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은 얘는 포인터이다. 포인터 배열이 되는 거예요. 포인터 배열. 만약에 int 곱하기 a다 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a 값은, a라는 변수는 주소값을 가지고 있는 변수예요. 여기 지금 배열에다가 앞에다 곱하기를 붙이게 되면은 이 배열의 각각의 요소에다가 주소값을 들어가게, 주소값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선언을 하게 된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에 각각에 들어가는 거 아까 전에 뭐 일, 삼, 오 해가지고 값이 들어갔는데 그 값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소값이 들어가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를 했느냐? A라는 변수, B라는 변수, C라는 변수. A라는 변수 만들고 여기다 십이라는 값 집어넣고 B라는 변수 만들고 이십사라는 값 집어넣고 C라는 변수 만들고 삼십육이라는 값을 집어넣었어요. 임의로, 임의로 주소값을 설정을 할 거예요. 얘를 뭐 십 번지라고 할게요. 십 번지. 그 다음에 여기를 이십 번지라고 하고 여기를 삼십 번지라고 할게요. 실제로 메모리상에 올라간 그 주소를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리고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에다가 여기 영 번 인덱스에다가 여기에다가 뭘 집어넣느냐? ampersand의 A다. A의 주소값을 집어넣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십 번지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이다. 이거는 그냥 일 차원 배열하고 똑같은 거예요. 영 번 인덱스 이 공간에다가 A의 주소값을 집어넣어라. 여기가 곱하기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얘가 포인터 배열이기 때문에 각각의 요소에는 주소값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십이라고 하는 주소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 번 인덱스에 뭘 집어넣느냐면은 B의 ampersand라고 그랬어요. B가 가지고 있는 B의 그 메모리에 있는 주소값 이십 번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이십 번지가 이렇게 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알알의 이 번 인덱스에는 C의 주소값이라고 그랬어요. C 변수가 있는 그 메모리의 주소값은 삼십 번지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삼십이라는 그런 값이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그 연, 저는 여기서 지우지만 지워지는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 자, 요것만 가지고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서 뭐를 했느냐? 퍼센트 D 해가지고 정수 하나를 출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거 두 개를 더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정수 형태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풀 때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 이렇게 있으면 복잡하잖아요. 하나씩 하나씩 뜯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이거를 곱하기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게 복잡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뜯어요. 이렇게 딱 뜯어버려요. 그래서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이다. 이건 여러분들 일 차원 배열하면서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 아니에요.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에 뭐 들어가 있어요? 이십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이십 번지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에서 에이알알 일 번 인덱스라고 하는 건 이십이라고 하는 번지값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앞에다 곱하기를 이렇게 붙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 뒤에서 만들어졌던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는 이십이 되는 건데 이십 번지의 값이다 라고 했잖아요. 여기가 십 번지, 이십 번지, 삼십 번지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이십 번지가 뭐예요? 이십사예요. 이십사. 그쵸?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에서 만들어지는 거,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는 이십사이다. 그럼 만약에 여기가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에 앞에 곱하기 붙었다. 그럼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 여기 요거 먼저 구하는 거예요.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 에이알알의 영 번 인덱스에 뭐 있어요? 일 차원 배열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거기 뭐 들어가 있어요? 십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가 십이 되는 거죠. 여기가 십이 되는 거고 그 앞에 뭐 붙었어요? 곱하기 붙었단 말이에요. 그럼 앞에 곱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십 번지의 값이다. 십 번지의 값에는 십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영이라고 했을 때는 십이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십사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 여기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놈하고도 하는 거지. 자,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이라고 그랬어요. 그냥 이것만 보면 모른단 말이에요. 이것만 보면 헷갈리니까 하나씩 하나씩 뜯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지금 첫 번째로 에이알알부터 뜯어버리는 거예요. 에이알알을 딱 뜯게 되면은 에이알알에 뭐 들어가 있어요? 백 들어가 있죠. 왜? 배열이라고 하는 거. 일 차원 배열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시작하는 위치의 주소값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백이 되는 거고 여기가 백일 되는 거고 여기가 백이가 되는 건데 첫 번째 시작하는 위치의 주소값을 받기 때문에 에이알알이라고 쓰게 되면 얘는 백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지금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에서 여기 있는 에이알알 같은 경우에는 뭐를 얘기한다? 그럼 백이 되는 거죠. 백에다가 남은 거 뭐예요? 곱하기 곱하기란 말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또 뜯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뜯어가지고 곱하기 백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요거는 뭐예요? 백 번지의 값이라는 소리잖아요. 백 번지의 값. 백 번지, 여기가 백 번지라면서요. 백 번지, 백일 번지, 백이 번지. 백 번지의 값 뭐예요? 십이에요, 십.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여기에서는 십을 얘기하는 거죠. 정확하게는 십 번지. 그럼 여기 앞에 있는 곱하기까지 해결됐죠. 그럼 남은 곱하기 하나가 남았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십의 값이라고 그랬어요. 십. 정확하게 여기 십 번지, 십 번지의 값, 십이가 되는 거죠. 십, 이십, 삼십 이렇게 가정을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선 십 번지의 값 하게 되니까 얘는 십이가 되는 거죠. 플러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이십사 더하기 십이 하게 되면은 삼십육이 되는 거고 플러스 일 하게 되니까는 삼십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어, 출력해 보게 되면은 삼십칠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된다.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이 곱하기 곱하기 에이알알을 막 머리를 싸매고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면 못 푼단 말이에요. 자르는 거예요. 자르는 거. 제가 예전에 자료구조 강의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자료구조이다 라고 하는 거는 뭐 비선형 구조도 있고 뭐 선형 구조도 있고 뭐 선형 구조에는 여러 가지 뭐, 뭐 스택이라든지 큐라든지 deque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자료구조 내용은 복잡한 건데 잘라서 보는 거잖아요. 자료의 구조란 말이에요. 이런 자료의 구조처럼 여기 있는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다 자를 수 있어요. 다. 여기서도 이렇게 잘렸고 이렇게 잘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잘렸고 이렇게 잘렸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자를 수 있는 거고 하나씩 하나씩 잘라가면 되는 거야. 하나씩 하나씩. 여기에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이다. 영 번 일 번 인덱스. 이건 일 차원 배열하면서 다 배웠잖아요. 뭐 포인터 배열이라고 해가지고 용가리 통뼈라서 무슨 얘는 뭐 이상한 연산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 차원 배열 똑같이 쓰면 되는 거예요. 에이알알의 일 번 인덱스이다. 영 번 일 번 인덱스에 뭐 들어가 있어요? 이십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십이 되는 거고 이십 번지의 값이다. 곧 물론 괄호는 없지만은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괄호 친 거예요. 이십 번지의 값은 이십사가 되는 거고 하나씩 하나씩 뜯는 거예요. 에이알알에 뭐 있어요? 백 들어가 있잖아요. 정확하게 백 번지. 백 번지의 값이다. 백 번지에가 뭐 들어가 있어요? 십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얘기하는 건 십이 되는 거고 거기다 곱하기를 붙이게 되면은 십 번지의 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얘는 십이가 되는 거죠. 여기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에서 초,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는 삼십칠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삼십칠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질문을 주셨을 때 요거를 어떻게 푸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자르면 되는 거예요. 자르면 제가 어, 엔잡에다가 글로도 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글로 보는 건 아무래도 힘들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설명을 드렸어요. 자, 늦은 시간까지 공부하시는 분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이 회 시험 대비해가지고 다들 열심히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회 시험 대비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어, 산업기사 그 기출해설까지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마지막까지 다들 열심히 하자고요. 그래갖고 다들 합격하셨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어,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질문으로 웃는 얼굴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